그 핵심 가치가 결국은 그 브랜드 다움으로 연결이 됩니다. 제 아난띠 사례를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, 아난띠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좀 어떠셨어요? 아난띠.
사실 완전 처음 들어본 네, 단어긴 합니다.
그쵸? 그래서 이게 뭐지? 이런 느낌 드셨잖아요. 사실은 그게 아난띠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아난띠다움이었었어요. 당시에 이제 리조트들 이름을 보면 피닉스 파크라던가 무주 리조트, 오크밸리, 사실은 다 성공한 브랜드이고 다 좋은 이름들입니다. 아, 근데 당시에 아난띠 브랜드를 개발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낯섦이었습니다. 낯섦. 이 리조트에 오시는 분들은 경험하는 모든 것들이 와, 새롭다, 와, 낯설다, 와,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것이다, 이런 것을 느끼게 해드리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이름에서도 낯설게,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뭐지? 그 어느 나라 사람이 와도 이게 어느 나라 말이지? 이게 무슨 뜻이지? 이거는 처음 들어봤는데? 이런 느낌을 주고 싶었습니다. 그것이 낯섦, 즉 아난띠다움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